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 현재 시간 일곱 시 삼십 분입니다. 자, 지금 보이는 거는요, 바로 종가 베팅반입니다. 이 종가 베팅반이 왜 좋냐면 여러분들 수익 내기 정말 어렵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수익 내는 게 너무너무 쉬운 게 방법이 있어요. 자, 많은 방법들이 있는데요. 제가 이런 거 저런 거 다 해봤어요. 지금도 많은 걸 하고 있고요. 근데 우리 투자자들이 어, 개인적으로 매매를 해서 하기에는 정말 다 틀립니다. 하지만 이 종가 베팅만을 딱 하시게 되면 수익을 정말 꾸준하게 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제도 저희가 로보티즈를 매수했습니다. 로보티즈. 오늘 로보티즈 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죠. 자, 이거 보시면요, 하루에 한 번만 딱 보시면 돼요. 하루에 한 번. 하루에 한 번만 딱 봐가지고 매수 매도를 제가 다 알려드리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종가 베팅반을 해서 정말 수익을 꾸준하게 낼 수가 있다. 정말 꾸준하게 낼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종가 베팅은 세 시 이십 분에 딱 들어갑니다. 그러면 시간이, 매수할 수 있는 시간이 무려 십 분이나 됩니다. 예, 무려 십 분이나 되기 때문에 누구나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도는 언제 하느냐? 다음날 아침에 제가 매도 가격을 이런 식으로 다 적어드립니다. 세세하게 다 적어드리기 때문에 우리 형님들은 아침에 출근하면서 매도를 갖다가 걸어놓고만 걸어놓고 가시면 돼요. 정말 하기가 편합니다. 자, 오늘 보시면요, 로보티즈 회원들이 전부 다 수익을 다 냈습니다. 자, 이 보시면 실제 회원들이 하루 만에 또 십만 원, 이십만 원, 뭐 삼십만 원 계속 먹습니다. 꾸역꾸역 진짜 계속 먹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 오늘 사서 내일 팔게끔 해드립니다. 자, 지금 종가 베팅 하는데 대한민국에 없습니다. 제가, 제가 진짜 확실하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종가 베팅 하는데 대한민국에 없어요. 왜? 오늘 사서 내일 팔아야 되는데 누가 이걸 하겠습니까? 종목요? 하나입니다. 하나. 진짜 달랑 하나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가 베팅반에 딱 들어오시면 계속해서 수익을 꾸준하게 낼 수 있다. 제가 이거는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이거는요, 분석을 못하는 어, 전문가, 말만 무늬만 전문가는 하루 만에 뽀록이 나기 때문에 못합니다. 이거 누가 하겠어요? 다음날 바로 뽀록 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가 베팅을 정말 꾸준하게 하신다면 지금 저희 단체방에 계신 분들처럼 정말 계속해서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저는 그 말씀을 확실하게 드리겠습니다.
수익에 굶주린 분들 혼자서 개털리지 마시고 이 종가 베팅반에 꼭 어, 들어오셔가지고 어, 아까운 수익을 놓치지 마시고 위너스TV 이 박 대표를 믿고 따라하시면 정말 수익을 꾸준하게 보실 수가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종가 베팅 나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연락을 주세요. 공일공 오칠오칠 구오사이로 절실하다 문자를 꼭 보내주세요. 계속해서 성공이에요. 지금 계속해서. 예, 계속해서 성공이니까 하루에 한번 딱 해가지고 수익 내고 싶다 고민하지 마시고 오칠오칠 구오사이로 어, 절실하다 문자를 꼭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